안녕하세요, 강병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천이십오 월드카 어워즈에서 무려 사 년 연속 수상이라는 쾌거를 알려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미 올해의 차, 유럽 올해의 차 등 정말 굵직한 글로벌 자동차 어워드를 휩쓸고 있는데요. 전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기차 핵심 부품인 모터, 그 중에서도 모터 설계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진짜 이제 전기차 시대가 왔습니다. 전기차 시대가 오다 보니까 모터의 기술력이 한 브랜드의 파워 그리고 순위를 또 나타내는 그런 지표가 점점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와중에 현대차 그룹에서 네, 이 이만 천 알피엠이라고 하는 정말 이 양산차에서 그렇게 흔하지 않은 회전수의 모터가 달려있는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았습니다. 이 이만 천 알피엠이라고 하는 게 갖는 의미가 어떤 건가요?
저희 에이치엠지에서 이만 천 알피엠을 달성한 모터는 이브이식스 지티와 아이오닉 파이브 엔에 들어가는 모터입니다. 저희가 모터 자체 설계를 통해서 세계 최초로 이만 천 알피엠을 달성했다는 데 의미가 있고요. 또한 이 모터들은 고성능임과 동시에 고속화를 동시에 달성한 모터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이제 고성능 고속화 모터 설계 기술이 세계적인 수준에 다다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알피엠 이상의 회전수를 갖는다라는 것, 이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 어떠한 부분들을 이겨내야지만 이걸 달성할 수 있는 걸까요?
모터가 고속화됨에 따라 수반되는 문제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고속으로 회전하다 보니 내구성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다른 문제는 발열이 커지다 보니까 제 영구자석의 감자 위험이 커진다는 건데요.
음,
이러한 문제점들을 모두 보완할 수 있는 고속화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것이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이 고속화 모터에 집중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구동 모터의 출력은 사이즈와 토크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네.
토크의 크기는 사이즈에 비례하게 됩니다. 근데 이걸 반대로 동일 출력 모터에서 회전수를 높이게 되면 토크를 줄일 수 있고 결과적으로 사이즈 축소가 가능해집니다.
네.
이러한 이유로 고속화 기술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제가 연구소까지 온 이유가 이겁니다, 사실. 자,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코어가 있는데 자석이 들어가서 박히는 그 위치와 각도의 이 부분들도 다르고, 이 뭔가 무게를 감경하기 위해서 뚫어놓은 구멍의 위치들도 네, 이렇게 두 부품들이 서로 좀 다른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혹시 이 무늬가 차들마다 다 다른 건가요?
같은 백육십 킬로와트 차량이더라도 모터 관점에서는 차에서 보면 이제 무게나 뭐 요구하는 성능 자체가 다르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거에 따라 이런 식으로 최적화해서 좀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양이 조금씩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정말 그 차에 맞춤형 모터로 다 별도로 설계가 되고 있다는 의미인 거네요?
저희가 개발하는 대부분의 차종을 그런 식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야.
고정자도 같은 백육십 킬로와트더라도 이 조합에 따라서 출력이나 토크 그 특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같이 많이 바꾸고 있고요.
음. 네.
엔진룸 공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똑같은 모터를 넣어서 쓰는 경우가 더 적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저는 이번에 처음 알았거든요. 어, 그냥 하나의 모듈로 이렇게 공용화해서 코스트를 절감하는 약간 이런 개념으로 생각했는데 모델들마다 최적의 모터, 최적의 로터와 최적의 이 stator가 다 별도로 설계가 되고 있었습니다. 와, 이거는 좀 놀라운 사실이네요. 네. 이 회전자를 보게 되니까 표면에 굉장히 그 약간 우리 그 brushed 처리라고 한 것처럼 그 금속의 어떤 결이 굉장히 좀 잔잔하게 있는 이런 느낌들도 있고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아, 네. 다 이유가 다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통짜로 이제 저희가 철을 쓰는 게 아니고 저게 사실 자세히 봐야 보일 정도로 매우 얇은 이제 강판이 다 구성이 돼 있고, 지금 하나를 이제 따로 음.
네.
보시면은 이 정도의 얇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요 부피를 이렇게 촘촘하게 나눠가지고 이런 박판 같은 형태로 여러 장을 붙이게 되는 걸까요?
이게 통짜로 이제 돼 있다고 하면은 전류가 이제 흐를 수 있는 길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음. 이게 안에서 이제 맴돌이 치면서 와전류라는 게 발생하게 됩니다. 와전류가 되게 많을수록 이제 손실이 커지게 되고, 손실이 커지면 이제 뭐 열도 발생하고 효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 이거를 매우 얇은 강판으로 다 잘게 쪼개면은 많이 돌 수 있는 거를 얇게 만들면서 그 경로를 차단해 버렸다 라고 보시면 되고,
네. 로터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또 와전류가 발생하는 구간이 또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자석의 경우도 이게 하나의 통짜의 자석을 쓰, 쓰면은 와전류가 더 컸기 때문에 이제 열이 많이 발생합니다.
네.
자석은 특히나 열에 취약한 부품이기 때문에 자석을 이렇게 분할을 해서 와전류를 줄이고 발열을 또 줄이고 있습니다.
네. 어, 밸런싱이나 엔브이에이치 관련된 요소들도 좀 문제가 될 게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잡기 위한 솔루션은 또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저 완성된 로터 어셈블리를 회전을 시켜서 얼마나 그 이제 질량의 불균형이 발생하는 측정을 합니다.
네. 음.
unbalancing이라고 하는데, 밸런싱이 가장 좋아지는 위치에 질량을 이제 감소시켜서 전체적인 밸런싱을 좀 맞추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어, 굉장히 가벼운데요? 네.
네, 이제 소재가 이건 이제 알루미늄 소재라서 매우 가볍고요.
오, 네.
그래서 이거는 전체 이제 로터 어셈블리를 조립하는데 이제 고정 역할을 해주고,
양 끝에 이렇게 껴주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진동을 잡고 결과적으로 소음을 줄이는 방법이 있는데 또 다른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로터 어셈블리 저희가 설계 초기부터 어떤 전기적인 소음을 조금 이제 줄이는 방안이 있는데요. 그걸 이제 보시면은 로터 코어가 일자로 조립되는 게 아니고 약간 어긋나게 조립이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V skew라고 하는데 저거는 모양이 형태가 약간 이제 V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저걸 저희 로터 어셈블리의 이제 어떤 사양에 따라서 저걸 V로 할 때가 유리할 때가 있고, 또 어떤 사양은 그냥 대각선으로 쭉 이렇게, 네, 그런 경우가 또 유리한 경우도 있고.
네. 아, 요렇게 한 방향으로. 그럼 어쨌든 지금 이렇게 일부러 엇나가게 선을 이렇게 각을 준 거는 결과적으로 소음을 줄이는 데 효과를 얻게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가장 최적화된 skew 형상으로 저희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지엠피 차량들을 시승을 해보면 확실히 좀 매끄럽다라는 느낌들을 좀 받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거슬리는 소음이 거의 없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어쩌면 이러한 설계적인 어떤 배려가 또 그런 결과를 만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겉부분도 마찬가지로 우리 아까 로터랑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게 보니까 굉장히 잘게 여러 장들이 붙어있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스테이터 코어에도 똑같이 박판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강판의 두께 자체는 회전자랑 동일한 두께를 사용하고 있고요. 글로벌에서는 영 점 이오 티를 주로 사용하는데 저희는 최근에 이제 영 점 이 티의 더 얇은 박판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 두 개의 모터가 있는데 딱 봐도 이 권선, 감겨있는 형태의 모습들이 다르게 보여집니다. 환선 타입이랑 이 칼국수 면처럼 좀 넙대대한, 네, 이러한 그 방식으로 감았을 때랑 어떤 차이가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걸까요?
네, 이런 코일들로 코어의 슬롯을 꽉 채워야 이제 효율을 높일 수 있는데요. 그 원형의 환선형 같은 경우에는 동그랗기 때문에 이 사각형의 코어 슬롯을 꽉 채울 수가 없고 사공간이 많습니다.
네. 아,
사각형 단면을 가지는 평각선의 경우에는 사공간 없이 꽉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점적률이 높게 되고 효율이 좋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점적률이라는 게 실제로 얼마나 개선이 되는 겁니까?
저희가 환선에서 헤어핀 권선으로 바꾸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개선을 했습니다.
누설의 문제도 좀 우려가 되긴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접근하셨나요?
보통은 코일의 피막 두께를 늘리는 식으로 절연 사양을 높여서 설계하는 방법을 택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 밝은 부분이 구리 부분입니다.
아, 이 전체가 아니고 요 안에 들어있는 알맹이.
예, 맞습니다.
네.
구리를 감싸고 있는 피막 부분이 있는데요.
음.
이 부분에 이제 절연체라고 하는데 이 절연체의 사양을 높이는 식으로 권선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절연체가 마냥 두꺼워진다고 해도 그것도 좋은 일은 아닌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 피막뿐만 아니라 권선 설계 사양으로도 최적화할 수 있는 설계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권선 설계의 기본이 되는 전압 강하 개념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팔백 볼트의 배터리 전압을 갖는 일 옴짜리의 이 전기 회로가 있다고 전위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 위쪽에 전압은 팔백 볼트의 전위를 갖게 되고요. 아래쪽은 영 볼트의 전위를 갖게 될 겁니다. 이 저항을 네, 영 점 오 옴짜리 두 개로 나누게 되면 이 중간 부분의 전위는 사백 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조금 생각을 바꿔서 중간을 한번 끊어서 이 전위차를 낮출 수 있는 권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끊는다고요? 이 끊는다라는 개념이 굉장히 좀 생소한데요.
저항을 나눈 다음에 연결되는 시작 포인트를 조금 바꿔준 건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권선을 구성했을 때 초록색으로 어, 표시드린 부분은 전위가 오십 퍼센트 정도 낮아지게 됩니다. 파란 부분은 백 퍼센트, 영 퍼센트라고 했을 때 아까 전위가 백 퍼센트 차이가 나던 부분들이 오십 퍼센트로 전위차가 줄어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위차를 줄임으로써 시스템의 요구 절연 사양 자체를 낮출 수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그 피복을 더 적게 쓰면서도 서로의 어떤 간섭을 줄일 수 있다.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피막 두께를 얇게 해서 결론적으로 구리 점적률을 높이고 구동모터의 효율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 한 슬롯에 헤어핀이 보니까 여섯 장 이렇게 정말 빼곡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자, 그럼 피복의 두께가 실제로 이걸 통해서 얼마나 적어진 건가요?
전위차가 컸던 초기 설계 대비해서 피막 두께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출 수 있었고요.
오.
점적률은 약 한 칠 퍼센트 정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방식을 특허 설계를 처음에 아이디어를 내셨던 분이 배책임님이시라면서요?
예, 맞습니다. 물론 같이 고민한 친구들도 이제 특허권자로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일저자는 저로 되어 있고요.
야, 대단한 분을 만났네요, 정말. <laughs> 아, 네. 이 모터에서 생기는 고열, 발열, 이 부분들을 어떻게 지금 잘 잡아내고 있느냐. 또 이게 고성능 자동차이기 때문에 더 중요한 어떤 모터의 덕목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어떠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차가운 오일을 직접적으로 발열원에 뿌려줄 수 있는 유냉이 휴-, 냉각 효율이 제일 좋기 때문에 저희는 그 유냉 직접 냉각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가 일반적인 뭐 지금 양산하고 있는 아이오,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는 그, 그 정도 냉각으로 저희가 충분히 냉각 효과를 받고 있고, 근데 추가적으로 되게 고성능 모터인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나 씨브이지티 같은 경우는 회전자 내부까지 저희가 냉각유를 투입을 시켜서 직접적으로 이제 회전자 내부에 접촉을 시켜서 추가적인 냉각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앞으로 나오게 될 향후의 계획은 더 궁금합니다. 어떤 것들을 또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까?
다양한 어떤 소재나 어떤 구조적인 새로운 설계, 당연히 저희 신기술 계속 개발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약간은 조금 기세가 꺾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오히려 이럴 때 저희가 더 약간 치고 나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어, 좋네요.
예, 이럴 때 더 신기술 같은 걸 많이 개발해 놓으면은 다시 이제 시장이 좀 한창 커질 때 더 많이 저희가 고객들을 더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모터를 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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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정말 좀 심도 깊게 모터의 세계에 대해서 저는 오늘 좀 많이 배운 시간이었는데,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또 우리나라에 이런 브랜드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그런 모터들이 좀 나와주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전기차에 들어갈 수 있는 모터가 딱 한 가지, 이 아이피엠에스에만 있는 게 아닐 텐데 어떠한 모터들의 종류들이 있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듣고 싶습니다.
모터의 종류는 제어 방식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교류 신호로 구동하는 에이씨 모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직류 신호로 구동되는 디씨 모터가 있습니다. 에이씨 모터의 경우에도 동기 모터와 비동기 모터로 구분이 될 수가 있는데요. 동기 모터에서는 회전자의 영구자석을 사용하는 피엠에스엠, 그리고 회전자의 코일을 감아서 전류를 흘려주는 더블유알에스엠, 마지막으로 이제 순수하게 강판만 사용하는 씨알엠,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반면 이제 비동기 모터에는 아이엠이라는 모터가 있는데요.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는 좀 피엠에스엠을 좀 많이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피엠에스엠이 각광받고 있는 이유, 어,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 모터를 주로 쓰고 있는 상황인가요?
피엠에스엠은 회전자 표면에 자석을 부착하는 에스피엠에스엠, 그리고, 어, 회전자 내부에 영구자석을 매입하는 아이피엠에스엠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차량 구동용 모터의 좀 요구 조건으로서는 다양한 운전점을 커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러한 조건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느 정도의 주행거리를 좀 만족할 수 있어야 사실상 차량용 모터로서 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이피엠에스엠이 가장 좀 대표적인 차량용 모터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현대차그룹 아이피엠에스엠을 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고정자 코일에 전류를 흘려주면은 자기장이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고정자에서 발생한 자기장과 회전자의 영구자석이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토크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토크를 저희는 이제 마그네틱 토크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Reluctance 토크는 이제 자석이 존재를 하지 않고요. 보시면 이제 돌기형으로 전기강판의 형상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정자에서 발생하는 자기력과 이 철심이 붙고자 하는 힘을 이제 reluctance 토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피엠에스엠은 마그네틱 토크만 사용할 수 있는 반면에 아이피엠에스엠의 경우에는 형상적인 특징으로 인해서 reluctance 토크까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 세계적으로 아이피엠에스엠을 전기차용 모터로 많이 사용하는 추세이고요. 저희 HMG 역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이피엠에스엠을 주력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 reluctance 토크가 주는 어떤 이점이라고 할까요? 그 영역은 어디에서 빛을 발하게 되는 건가요?
마그네틱 토크는 저속 고토크 영역에서 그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반면에 reluctance 토크의 경우에는 고속 영역까지 그 토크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속에서 고속까지 고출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 전기차에 사용할 수 있는 전기 모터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분명히 각각이 갖고 있는 장단점, 이 특징들이 있을 건데 이거 한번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먼저 아이피엠에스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이피엠에스엠은 영구자석이 이제 회전자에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이나 토크, 출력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다른 모터 대비해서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
반면에 이제 영구자석이 삽입되어 있다 보니까 자석에서 오는, 어, 재료적인 수급이나 이제 재료비 측면에서는 좀 굉장히 좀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더블유알에스엠은 별도의 전력 변환 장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이즈나 그 부품의 복잡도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고요.
네. 부피가 좀 커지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뿐만 아니라 브러쉬나 슬립 링과 같은 부품이 추가가 되게 되는데요. 브러쉬나 슬립 링으로 인해서 좀 기계적으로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고, 기계적인 마찰에 의해서 좀 정기적인 유지 보수가 필요할 수 있다는 그러한 좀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좀 장점이라고 하면은 영구자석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영구자석의 감자 측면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아이엠의 경우에는 자석이나 전력 변환 장치가 사용되지 않다 보니까, 어, 형상의 복잡도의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유리한 그러한 장점이 있고요. 반면에 계자의 전류도 없고 자석도 없기 때문에 동일한 토크를 내기 위해서는 다른 모터 대비해서 모터 자체의 사이즈가 커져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 측면에서는, 어, 영구자석을 사용하는 아이피엠에스엠이 가장 유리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모터들의 특성을 다 정리를 해서 듣고 보니까 이 아이피엠에스엠을 현재 왜 집중적으로 선택을 해서 쓰고 있는지 어느 정도 좀 납득이 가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희 에이치엠지에서는 주로 이제 고성능화 그리고 고효율화 모터를 좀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도 아이피엠에스엠 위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기차 시장이라는 게 또 앞으로 어떤 트렌드로 변화할지 저희가 쉽게 예단하기 어렵고, 또 이 모터별로 분명히 장단점이 또렷하기 때문에 특정 모터 하나만을 개발해서 매달리기보다는 좀 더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놓는 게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사실 저희가 이제까지는 아이피엠에스엠 위주로 양산을 진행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는 좀 아이피엠에스엠 이외에도 다양한 모터뿐만 아니라 이제 신구조 모터까지 개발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외에 또 다른 형태의 모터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의 용도에 맞게 어떤 한 차량에서는 이러한 모터 타입이 좋고 해서 각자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기술 내재화를 진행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야, 여러분 이거 굉장히 좀 저는 약간 소름이 살짝 돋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 들으니까 뭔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형태의 모터를 또 세계 최초로 내놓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예.
아, 본진습격 이번 시간에는 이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현대차 그룹의 전기 모터 설계의 비밀을 파헤쳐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조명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